자, 2015년 고2 모의고사 3월 35번 들어갈게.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인데 선생님이 미리 관계없는 문장을 미리 빼놨다. 자, 그럼 한번 보자. 인간은 have always had the capacity, 어떤 능력을 가져왔습니다. 자, 추상명사 능력 설명이 들어가네. 어떤 능력이니? Think spatially, 공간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이야. 그래놓고 이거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거지. This is here, 이것은 여기고 that is there, 저것은 저곳이다. 이것과 같은 이런 능력을. 자, 뭐 even though, 비록 not everyone, 모든 사람이 이러한 이해를 표현하는 것을 선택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뭐에서? 지도 제작에 있어서. 이 얘기는 모든 사람이 뭐 지도를 제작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이런 의미겠지. 자, 뭐다? 어떤 공간적인 능력이 있다라는 거야. 공간적으로 생각하는. 그러면서 the capacity, 능력이야. 어떤 능력? 정신적인 지도를 형성하는 그러한 능력은 must have been essential, 아주 필수적이었음에 틀림없습니다. must have pp는 뭐 뭐 했었음에 틀림없다지. 과거에. 언제? 그 초기 인간들에게 아주 필수적이었음에 틀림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게 사실 주제문이야. 이 글에서 하고 싶은 주제문이 들어갔다. 정신적인 지도야. 정신적 지도를 만드는 능력이 자, 필수적이었음에 틀림없다. 초기에. 자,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예시가 들어가는 거야. 자, 뭐가 나왔어? 바로 예를 들어 이렇게 나오지. 자, for instance. 자, 예를 들어 hunter gatherers, 바로 수렵 채집자들은 recognized, 알아차렸습니다. 그 길을, 뭐의 길? Migratory animals. 자, 이동하는 그 동물들의 어떤 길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자, 알아차렸습니다. 이건 또 병렬이겠네. 뭘 알아차렸니? The best places, 최고의 장소를. 자, 뭐 하기 위해서? 아, 요거는 형용사로 보는 게 낫겠다. 최고의 장소, 어떤 장소? 그것들을 사냥할 장소. 심지어, 뭐다? 어떤 물리적인 지도가 없을 때조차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아까 얘기한 게 뭐야? 정신적인 지도를 형성하는 능력이잖아. 그러니까 뭐 물리적인, 바로 이제 반대적인 개념, 대립되는 개념이지. 물리적인 지도가 없는, 물리적 지도가 없는 그런 상태에도 자, 그것들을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장소를 알아차렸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wandering tribesmen, 떠돌아다니는 부족인들은 needed to know, 알 필요가 있었습니다. 뭐를? 어떻게 그들이 could desert, 사막을 건널 수 있는지를 안전하게, 뭐 없이 목마름으로 죽지 않은 채. 자, 어떻게 목말라서 안 죽은 채 건널 수 있는지를 알 필요가 있었대. 그래서 all these people, 이 모든 사람들은 would have carried a map, 지도를 가지고 다녔어야 했다. 그러니까 지도를 가지고 다녔었다. 어떤 지도? 그들의 땅의 지도. 어디에? 그들 머리에. 바로 이 얘기가 무슨 얘기야? 다시 주제문이지. 뭐 하는 거지? 바로 정신적인 지도. 그들 머리에 있다라는 거는 그 지도, 그들 땅에, 머릿속에 있는 땅의 지도가 바로 mental maps가 되잖니. 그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 지금 충분히 이제 빈칸 넣기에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된다. 그리고 반대적인 개념으로 나온 거 있잖아. 여기 이제 물리적인 지도. 요거하고 이제 연관 지어가지고 지금 멘탈 그 다음에 이제 물리적 이거하고 이제 어휘를 싹 바꿔가지고 틀린 어휘를 찾아라. 이렇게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돼. 그 다음에 어휘 어법은 뭐 그렇게 여기서는 많이 뭐 중요한 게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뭐 따로 짚고 가지는 않을게. 여기서는 어법은. 그래서 일단 너희가 알아야 되는 게 바로 capacity to form mental maps. 정신적 지도를 형성하는 그 능력이 필수적이었음에 틀림없다. 초기 인간들에게 이게 바로 메인이었다. 그지? 여기 어법 그냥 바로 여기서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거 바로 찝으면 이 부분이 있잖아. 이 부분. 조동사 have pp 이게 선시제거든. 그러니까 옛날 사실이지. 지금 초기 인간들 지금 현재 일어난 일에 대한 추측이 아니라 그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추측을 하고 있으니까 자, 우리 선시제 조동사 have pp가 들어갔다는 거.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조동사 다음에 have pp가 들어갔지. 왜냐하면 지금 누구야? 앞에서 얘기한 이 모든 사람들이 누구야? 그 옛날 이 부족민들, 수렵 채집자들 이런 사람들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앞선 시제를 나타내기 위해서 would have pp 이게 왔다는 거다. 자, 오케이. 35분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